안녕하세요. 오늘은 천개의 바람이 되어를 22마디부터 41마디 쉬운 반주 부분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주를 하기 위한 기본적인 요소를 참고해 주시고 참고를 해야 되는 영상과 링크는 설명란을 참고를 해주세요. 4분의 4박자는 한마디에 4분음표가 4개씩 들어간 박자인데요. 지휘를 한번 해보자면은 1, 2, 3, 4, 1, 2, 3, 4, 1, 2, 3, 4. 셈여림은 강, 야, 중강, 야, 강, 야, 중강, 약. 네, 이렇게 됩니다. 그럼 피아노 뚜껑을 닫고 리듬을 보도록 할게요. 그럼 첫 번째 리듬을 양손 타이밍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양, 5, 양, 5, 양, 5, 양, 5. 박자를 세어볼게요. 1, 2, 3, 4, 1, 2, 3, 4, 1, 2, 3, 4. 메트로놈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양, 5, 양, 5, 양, 5, 양, 5. 그럼 두 번째 리듬을 보도록 할 텐데요. 두 번째 리듬은 왼손만 적용할 거기 때문에 바로 박자를 세어볼게요. 1, 2, 3, 4, 1, 2, 3, 4, 1, 2, 3, 4. 메트로놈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1, 2, 3, 4, 1, 2, 3, 4. 리듬을 파악했으면 이제 곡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배울 곡은 4분의 4박자의 F major입니다. F major는 C에 플랫이 붙은 조성이고 으뜸음은 완전 4도 내려간 파인데요. 한번 F major 스케일을 쳐보도록 할게요. 1도, 4도, 5도, 1도.
이 곡은 동일한 파트가 거의 반복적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오늘 배우는 부분으로 전체를 어느 정도 적용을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가장 쉬운 26마디부터 41마디까지 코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를 읽을 때는 왼손은 그 코드의 근음, 베이스를 누르고 오른손은 top note에 맞춰서 자리바꿈을 할 건데요. 크게 도약이 되지 않는 범위 안에서 top note는 이 라에서 도를 벗어나지 않도록, 이 영역을 벗어나지 않도록 순차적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6마디부터 28마디까지 베이스 진행을 보시면은 순차적으로 내려가고 있는데요. 34마디부터도 동일하게 이렇게 순차적으로 내려가고 있죠. 이런 부분을 미리 인지를 하시면은 코드를 잡을 때 조금 더 쉽게 잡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26마디를 보도록 할게요. F 메이저 코드는 왼손은 F, 오른손은 라에 맞춰서 F 메이저를 자리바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분수 코드는 왼손은 B, 오른손은 C 메이저의 기본 위치. 그 다음 D 마이너는 왼손은 레, 오른손은 D 마이너의 기본 위치로 누를게요. 그 다음 분수 코드는 왼손은 도, 오른손은 F 메이저를 이렇게 자리를 바꿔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B 플랫, 오른손은 B 플랫 메이저의 기본 위치로 누를게요. 그 다음에 B 플랫을 같은 B 플랫이지만 옥타브 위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손은 C 메이저 코드를 이렇게 자리를 바꿀게요. 그 다음 A 마이너는 왼손은 A, 오른손은 A 마이너의 기본 위치. 그 다음 왼손은 D, 오른손은 D 메이저의 자리 바꿈으로 누를 건데요. F 샵이 맨 오른쪽으로 오도록 자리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G 마이너 seventh는 왼손은 G, 나머지는 G 마이너 seventh 코드의 나머지 음들을 배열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분수 코드는 왼손은 C, 오른손은 B 플랫 메이저 코드를 레로 top note를 두고 자리 바꿈을 할 거고요. 그리고 왼손은 B 플랫으로 내려가죠. 오른손은 C 메이저를 미에 맞춰서 자리 바꿈을 할게요. 그 다음 A 마이너 7, 왼손은 A, 그리고 그 코드의 나머지 음을 미에 맞춰서 자리 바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D 마이너, 왼손은 D, 오른손은 레에 맞춰서 D 마이너를 자리 바꿈할게요. 그 다음 G 메이저, 왼손은 G, 오른손은 G 메이저의 기본 위치. 여기서 왼손을 옥타브 하나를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dominant 9인데요. Dominant 9을 5음, 7음, 9음을 순차적으로 누를게요. 그 다음 C major, 왼손은 C 그대로인 상태로 오른손은 C major 코드를 미에 맞춰서 자리 바꿈. 그 다음 34마디부터 37마디는 26마디부터 29마디와 동일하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그 다음 38마디를 보도록 할게요. G minor 7th는 왼손은 G, 오른손은 나머지 음들을 순차적으로 배열을 할게요. 그 다음 C major, 왼손은 C, 오른손은 C major 코드를 미에 맞춰서 자리 바꿈. 여기서 왼손만 B 플랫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그 다음 A minor, 왼손은 A, 라죠. 그 다음에 라에 맞춰서 A 마이너를 자리 바꿈을 할게요. D 마이너는 왼손은 D, 오른손은 파에 맞춰서 자리 바꿈. 그 다음 G minor, G 마이너의 기본 위치. 여기서 왼손만 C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분수 코드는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베이스이기 때문에 왼손은 파, 오른손은 B 플랫 메이저를 레에 맞춰서 자리 바꿈. 그 다음에 F 메이저의 기본 위치로 끝낼게요. 그럼 26마디부터 41마디까지 코드만 박자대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그럼 26마디부터 41마디까지 첫 번째 리듬을 적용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리듬을 적용을 할 때는 양손을 누르고 오른손 한번 누르고 양손 누르고 오른손 한 번 더 누르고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8, 29마디에서는 두 번째 코드가 나올 때 한번 자리 바꿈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1, 2 자리 바꿈하고 그 다음 마디도 D major에서 이렇게 자리 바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동일한 부분이 36마디, 37마디죠. 역시 자리 바꿈하고 자리 바꿈하고 이렇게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39마디도 자리 바꿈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D 마이너만 이렇게 자리 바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 바꿈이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동일하게 누르셔도 됩니다. 그리고 40, 41마디는 한 단락이 끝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1, 2, 3, 4 이렇게 멈추고 1, 2, 3, 4 이렇게 1번 리듬을 변형을 해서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자리 바꿈을 하는 부분과 1번 리듬을 살짝 생략하는 단락이 끝나는 부분을 체크를 하면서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1, 2, 3, 4. 그럼 22마디부터 25마디까지 간주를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오른손 멜로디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그 다음 왼손에 두 번째 리듬을 적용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두 번째 리듬을 적용을 할 때는 G 마이너의 경우에 가운데 음을 빼고 근음, 오음, 그 다음에 아까 뺐던 음을 위에 붙일게요. A 마이너도 아까 뺐던 음을 위에 붙일 거고요. 역시 동일하게 눌렀다가 베이스만 누르고 그 다음에 25마디도 베이스만 누른 다음에 도는 아래로 내려갈게요. 우리가 아래 베이스로 이제 이동을 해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손만 한번 메트로놈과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그럼 양손을 같이 맞춰보도록 할게요. 1, 2, 3, 4. 그럼 22마디부터 41마디까지 간주와 전체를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1, 2, 3, 4. 오늘은 천개의 바람이 되어를 보컬과 맞출 수 있는 반주법으로 간단하게 배워봤는데요. 다음에는 또 다른 곡 혹은 다른 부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